안녕하세요, 이음입니다. 제가 오늘은 누구나 작가가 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몇 주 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그 사이에 두 번째 책을 내기 위해서 출판사와 계약을 맺고 왔습니다. 후에 원고 수정하는 작업을 하면서 계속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책을 내고 나서 어떻게 책을 쓸 생각을 했어요? 이음씨 어떻게 책 쓸 생각을 해서 책을 냈어요? 라고 많이 물어보셔서 제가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제 살아온 삶을 좀 기록해 두려고 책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런 글쓰기를 시작한 이유가 누구나 책을 쓸 수 있는 이유와 같은 맥락에 있거든요. 취업이 좀 오래 걸리면서 지나고 보니까 그 취업 기간 동안의 기간이 너무 아깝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글로 남겨야겠다 생각해서 한 줄 한 줄 이렇게 써내려 갔는데 쓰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분량의 원고가 됐고, 내가 이왕 이렇게 쓴 거 내가 힘들게 겪었던 그 취업 기간을 누군가도 똑같이 겪어야 될 텐데 내 이야기를 말해준다면 그 친구, 그 사람들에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걸 책으로 내야겠다는 생각까지 이어지더라고요. 두 번째 책도 마찬가지 이유에서였어요. 제가 남편과 8년간 연애를 하다 보니까 그 8년이라는 시간을 어디에 좀 기록을 해둬야 아깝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옛날이죠. 이제 2008년 때부터 하나하나 그날 있었던 일을 적다 보니까 2008년, 2009년, 2010년 이렇게 쭉 매해년에 대한 에피소드를 적다 보니 이것도 원고로 탄생을 하게 됐고요. 지금은 그 원고 수정 작업을 하면서 대략 한 80페이지 넘는 분량까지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오랜 시간 겪은 내용을 담았는데 저희는 이렇게 되게 철이 없던 연애를 했던 시기도 있었고 약간 어떤 성숙한 단계로 나아가는 시기도 있었는데 다른 커플들 보면은 저희와 똑같은 그 경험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그 8년을 돌이켜보면 어차피 좋아하는 사람인데 조금 더 어떤 싸움이나 갈등에 있어서 조금 더 좋게 풀었더라면 더 즐거운 시간을 갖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담았고요. 그런 생각을 다른 독자분들이 읽음으로써 좀 더 빨리 갈등을 해결하고 좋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처럼 제가 첫 번째랑 두 번째 책에서 똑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제가 겪은 일생의 삶을 기록으로 남겨두려고 책을 쓴 거 하나랑, 그리고 또 하나는 나와 똑같은 일을 겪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책을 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누구나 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 본인이 겪어온 본인의 그런 인생은 유일한 거거든요. 하나의 자기만의 갖고 있는 그 유일한 스토리로 책을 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책을 내면서 주위 사람들한테도 책을 써보라고 권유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저희 팀에 제가 같이 일하는 회사에 과장님 한 분이 계신데, 그 과장님이 대기업에 취직을 해서 되게 치열한 삶을 살아오셨어요. 야근도 한 12시까지 계속하고 주말에도 나가고 이런 일을 반복하다 보니까 자기의 삶을 잃어버린 느낌이 들어서 저희 회사로 이렇게 이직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분한테도 책을 쓰라고 했더니, 아, 나는 쓸 게 없어요. 내가 책을 쓸만한 내용이 있나라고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과장님이 이렇게 치열한 삶을 살다가 일과 가정의 균형, 그 워라밸을 찾아서 오신 거기 때문에 이 사회에는 그렇게 치열한 삶을 살고 있는데 한편으로 워라밸을 찾으러 이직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럼 그분들한테 조언이 되는 책을 분명히 쓰실 수 있거든요. 그렇게 옮기기까지 아내나 아니면 가족분들이나 반대가 있었을 텐데 그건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그리고 그 이직하는 과정은 회사 다니면서 어떻게 준비를 하셨는지 등등 궁금한 점이 굉장히 많을 거기 때문에 그런 내용으로 충분히 책을 쓸 수 있고, 어쨌든 그렇게 사람이 어떤 일을 겪었는데 그 겪은 일에서 느끼는 경험하는 바는 상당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겪은 일이 지극히 평범하게 느껴질 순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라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만약에 그게 정말 평범하고 사람들이 많이 겪은 일이라고 해도 그 상황에서 똑같은 일을 겪어도 느끼는 바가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제가 연애책을 쓰면서 느낀 건데, 남편과의 일을 쓰는 거다 보니까 어떤 생일날이나 크리스마스나 이벤트를 함께 해왔잖아요. 근데 그 일에 대해서 같이 떠올려보면 생각하는 그 포커스가 다르더라고요. 만약에 예를 들어 제가 그 크리스마스를 같이 보낸 내용에 대해서 글을 쓴 게 있는데, 남편은 그날 저도 기억이 잘 안 났는데 그날 뭐 종업원이랑 싸웠던 그거를 떠올리고 있었고, 저는 오히려 그날 음식이 되게 맛있었던 거에 대해서 떠올리고 있었거나 이렇게 그 관점이 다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뭐 다른 사람과 똑같은 경험을 해왔다고 해도 그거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서 책으로 내도 전혀 다른 신선한 그런 경험을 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두 번째 출판 계약을 맺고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하니까 이걸 보고 저희 친언니도 용기를 얻어서 책을 쓰고 있고 저희 남편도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친언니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잠깐 어린이집 교사를 하다가 지금은 심리상담 일을 하고 있고요. 두 아이의 엄마이기 때문에 그런 세 가지 자기의 경험을 녹여서 육아 관련된 책을 쓰고 있고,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일이 좀 많아요. 뭐 사람 상대하고 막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사람에 대한 에피소드, 자기 일에 대한 에피소드를 이렇게 하나씩 덤덤하게 쓰고 있습니다. 네, 시작이 어렵고 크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뭐 내가 책을 내야겠다! 막 100페이지에 달하는 책을 내야겠다! 이러는 큰 결심보다 그냥 내가 지나온 날들을 그냥 흘려보내기엔 아까우니까 좀 몇 자 적어볼까? 라고 시작하시면 그게 뭐 하루가 되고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하다 보면 어느새 그거를 안 쓰면 뭔가 허전한 중독, 글쓰기에 중독돼 있는 여러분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한 달, 뭐 몇 개월 하다 보면 그 100페이지, 한글 기준으로 100페이지의 분량의 원고가 나온 거를 본인도 모르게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들고 제가 말씀드린 그 방법 그대로 이메일 클릭 한 번으로 이렇게 슉슉슉슉슉 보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 예비 저자님들을 제가 예자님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내시는 그날까지 좀 많은 도움을